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세상에 주는 일시적으로 주는 그런 안정감과 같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주는 참된 평안을 가지면, 너희가 받아들이면 마음 안에 있는 근심, 두려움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샬롬은요, 단순하게 외적인 평화나 잠시의 화해가 아닙니다. 그 샬롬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하게 회복되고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또한 회복되며 내면에 내 내면에 있는 혼란과 갈등이 사라지는 완벽한 하나됨의 상태가 바로 샬롬이라는 거예요. 이 샬롬은요, 단순히 감정적인 평안을 넘어서 우리가 본래 하나님께 창조되었을 때의 상태로 돌아가게 만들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그 화평을 이루는 삶을 포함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샬롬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죠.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전할 때 그 샬롬을 이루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